자, 23페이지에 보면 무리수가 몇 개인가 이러지. 야, 이런 문제 보면 좀 짜증나지. 무리수를 찾아래. 무리수가 몇 개인지. 한 개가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못된 짓을 좀 한 번씩 하지. 자, 보기는 딱 이게 처음에 등장했어. 이게 무리수인가 무리수가 아닌가를 보는데, 야, 이거 조금 보면은 이게 몇 칸인가 막 헷갈리지. 소수는 헷갈리니까 이걸 뭘로 고치나? 분수로 고쳐봐. 100분의 4야. 그러면은 제곱근의 성질에서 따로따로 분리가 되거든, 이렇게. 맞지? 따로따로 분리가 되잖아. 그럼 이게 얼마가 되나? 루트 4는 2지. 어이구, 튕겨져 갖고 루트 100은 얼마야? 10이지. 그래, 이거는 5분의 1로 약분되지. 이건 무리수 아닌 거 맞네. 이렇게 딱 됐을 때는 소수가 나오면 분수로 고친다는 거 기억해라. 소수가 나오면 분수로 고친다. 소수가 나오면 분수로 고쳐서 따로따로 루트를 벗겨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 된다. 다음 루트 12, 이게 정답이야. 루트 12를 쫙 잘라보면 빠르게 계산할게. 루트 3 곱하기 루트 4지. 그럼 이거 찢을 수 있잖아. 찢을 수. 그럼 얘 나와 2. 얘 못 나와 루트 3. 자, 이게 유리수고 이게 무리수지. 유리수하고 무리수가 곱해지면 무리수가 이겨. 이 전체적으로 얘는 무리수가 돼. 그 다음 0.5 땡 이래 돼 있잖아. 땡, 땡, 땡. 이거 순환소수지. 순환소수는 9분의 5. 분수로 고쳐졌지. 분수로 고쳐졌으면 이건 유리수야. 분수로 고쳐질 수 있으면 유리수다 이거지. 그 다음 마이너스 신경 안 써도 돼. 64분의 뭐 음수든 양수든 유리수 무리수가 있으니까 64는 뭐의 제곱이지? 8, 8, 64 맞지? 그럼 8의 제곱이니까, 아, 이거 뭐 볼 것도 없네. 아, 이거 그냥 유리수 맞잖아. 왜? 그냥 유리수야, 유리수. 그래서 볼 것도 없고. 마이너스 루트 25. 자, 이거 보면은 25는 뭐의 제곱이지? 루트 5의 제곱이지. 그지? 그럼 얘랑 얘 없어지잖아. 마이너스 5는 유리수 맞잖아. 정수인데요? 그래. 정수가 바로 유리수야. 자, 여기서 한번 학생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주면, 유리수, 정수가 유리수냐? 유리수 안에는 정수도 있고 자연수도 있다. 어? 유리수 안에는 이렇게 정수도 있고 자연수도 있고 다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정수다 이러면 그거 유리수다 이렇게 말해도 돼. 자연수다 이래도 유리수로 말하면 돼. 한 가지만 할게. 2 같은 경우 자연수 맞지? 1분의 2인 분수 형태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유리수라고 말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요 개념 한 번씩 헷갈릴 때가 있는데 잘 생각해라. 정수도 유리수고 자연수도 유리수고.
그러니까 자연수도 정수가 될 수 있다. 그지? 자연수도 정수가 될 수 있다. 이 안에 포함된다. 이렇게 다 포함관계가 된다는 거지. 단 이게 외롭게 여기에서 절실하게 있는 놈들이 무리수다. 무리수. 무리수는 분수로 안 된다. 분수 안 된다. 여기까지.